여기 있던 상가들은 다 어디 갔어요? 저 여기 이렇게 예.
근데 요즘에 불경기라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 관광차도 요새 안 와요. 별로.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사통팔달 동대문 앞입니다. 여러분들은 디자인도 멋진 데다가 싸고 질 좋은 옷을 사기 위해 어디로 가셨습니까? 단연 평화시장일 겁니다. 흥인지문, 우리가 동대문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흥인지문은 남쪽의 숭례문과 더불어 조선 한성의 가장 중요한 두 관문이었으며 조선시대에는 이 둘만이 대문으로 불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에는 장이 서기 마련이었고 동대문과 남대문 부근에도 어김없이 자연스레 장이 섰습니다. 조선시대 동대문 시장은 이현장 또는 배옥의장으로 불리며 예지동 일대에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지동에 있던 시장이 천구백육십 년대 광장시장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동대문 시장이라고 말하게 되면 광장시장을 포함한 종로 오가부터 신당동 일대 노점과 상가까지 통틀어서 부르는 말이 되었습니다. 이 드넓은 동대문 시장에 두 축이 있었는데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광장시장이고 다른 한 축은 평화시장입니다. 평화시장은 한국전쟁 직후 청계천변에 모여든 북한 실향민들이 판자촌에서 옷을 만들고 팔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이 년에 평화시장 상우회를 설립해 평화에 대한 염원을 담아 시장 이름으로 사용하는 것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패션 산업의 출발점이자 중심지, 패션 수출 일 번지인 평화시장은 지금도 국내 최대 규모의 의류 전문 도매상가라는 데는 그 누구도 이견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다르게 그 명성과 위용이 기울어만 가고 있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사람들로 북적이던 평화시장이 이렇게 몰락해가는 이유는 의류시장이 온라인 중심으로 바뀐 데다 제조 분야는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에 맥을 못 추고 있어서입니다. 사람으로 북적이던 상가는 절반 이상이 공실로 변해 인적을 찾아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상인도 빠져나가 평화시장은 이제 서울 주요 상권 중 가장 공실률이 높은 지역으로 꼽힙니다. 동대문에서 청계천을 건너다 보면 눈에 띄는 높은 건물이 첫눈에 들어오는데 불이 꺼지지 않은 스물네 시간 온오프라인 도소매 쇼핑몰을 만들겠다는 원대한 계획하에 덕운상가를 허물고 이천십 년 시월 야심차게 개장한 맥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공실률을 보이며 초라해진 평화시장을 대표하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건물 앞에 놓여있는 안내판에는 층수별로 수입의류, 여성의류, 가죽 모피 의류 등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건물 내부로 한 발만 들여놓으면 정말이지 아연지색할 정도로 상가는 텅 비어 있습니다. 이천팔 년 이 상가가 분양할 당시의 기사를 찾아보니 분양가는 상가 하나 기준으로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억 원 선이었습니다. 지금은 과연 얼마나 할까요? 아마도 그 분양가의 십분의 일에 가져가라고 해도 아무도 가져가지 않을 듯 싶습니다. 상가를 활성화시켜 보려고 해도 어려운 것이 건물이 조각조각 조그만 상가로 나뉘어서 각기 다른 주인들이 있다 보니 모두 이해관계가 달라서 싹 바꿔서 뭘 할 수도 없는 처지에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조그맣게 상점만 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층에 올라가 보았습니다. 이 층도 텅 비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삼 층은 원래 여성 의류 매장들이 있었지만 모두 빠져나가다 보니 다른 층에 있던 가죽 모피 의류 매장들을 아래로 내렸습니다. 그래도 상가가 들어와 있는 것보다 비어있는 곳이 많아 보입니다. 제 지인 한 분이 이곳에서 매장을 하고 있었기에 찾아갔는데 그분의 매장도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옆에 매장 주인분과 말씀을 잠깐 나눠봤습니다.
여기 있던 상가들은 다 어디 갔어요? 저, <laughs> 저, 저희 아시는 선배분이 여기서 장사를 하셨거든요.
어, 폐업하고 나가신 분들이 많고 이제 뭐 동대문 시장 자체가 지금 여기 도매시장 자체가 전부 다 그런 현상이에요 지금. 장사를 그만두지 않으셨으면 제일평화 시장에 가 계실 수, 제일평화 시장에 가실 수 있어요.
제일 평화요. 예.
제 지인의 점포가 제일평화로 옮겼을 수도 있다는 말씀에 바로 뒤편에 있는 제일평화도 가보기로 했습니다. 도소매를 함께하는 제일평화도 사람이 많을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한산하기는 매한가지였습니다. 너무 사람이 없어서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제가 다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친구와의 약속 시간이 다 돼서 두타로 가는 길에 만난 평화시장에서 점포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은 현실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장님, 여기가 지금 도매인데 지금 시간이 지나서 낮이어서 이렇게 이런 거죠? 한산한 거죠? 여기 이렇게 예.
그런데 요즘에 불경기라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예. 여기 도매하는 데잖아요. 그죠?
네, 네. 관광차도 요새 안 와요, 별로.
어, 관광차도 안 와요.
중국 관광객들에게 평화시장의 제품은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반면에 날이 갈수록 중국의 이커머스 공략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와 함께 중국의 삼 대 이커머스 기업인 징둥닷컴도 본격적인 한국 시장 공략을 위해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한국 법인을 설립한 지 벌써 칠, 팔 년이 지났습니다. 활발하게 사업을 벌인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와는 달리 그동안 조용히 한국에서 유통망부터 다져왔는데요. 이 징둥닷컴이 올해 사월 말 인천과 이천에 자체 물류센터를 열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인 즉슨 이들도 이제 쿠팡처럼 모든 제품을 로켓 배송, 새벽 배송을 마음껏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는 중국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지금도 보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하지만 징둥은 그러지 않을 겁니다. 이 틈바구니에서 우리도 이젠 잘 가지 않는 평화시장은 다시 부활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점점 더 깊이 침몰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십여 년 만에 찾은 평화시장은 광장시장에서 느꼈던 활력이 아닌 씁쓸함만 남겨주었습니다. 이번 주말에 옷 한 벌 장만하러 평화시장 한번 다녀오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 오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